계피의 16가지 놀라운 효능.
계피는 항산화 작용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항산화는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줄여주어 노화 방지와 피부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소염 효과도 있습니다. 어떤 염증이 발생하든 계피를 섭취하면 몸이 편해집니다. 계피는 안 좋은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위험을 낮춰줍니다. 계피는 혈압을 낮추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혈압을 제어하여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계피에는 각종 세균과 곰팡이 등 감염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는 항균 효과가 있어 입안의 세균을 제거합니다. 또한 치아에 손상을 주지 않아 어떤 약품보다도 항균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소화기계통과 자궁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계피는 폐와 위장을 따뜻하게 하여 기순환을 촉진시킵니다. 이것은 기침을 멎게 하고 기관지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의 뛰어난 항균 작용은 칸디다 질병 방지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각종 감염병의 예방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는 소화를 촉진하고 소화불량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계피에는 혈당 수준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계피는 항균 및 항염증 특성을 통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계피는 여성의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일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계피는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중 감량을 지원할 수 있습니다. 계피의 향기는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매일 계피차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